시바이누의 이천이십오 년 보수적 추정부터 극단적 낙관론까지. 그런데 저는 좀 다르게 생각합니다. 자, 시바이누가 올라갈 것은 당연한 일이고 왜 올라가며 어디까지 올라갈지 알고 있기 때문이죠. 현재의 모습에서 분명하게 그려지는 건 우상향의 차트입니다. 그리고 이건 엄청난 사건과 연관되어 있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하는 게 지금 전 세계 가장 강대국이 어디라고 생각하세요? 아무래도 미국이겠죠. 현재 미국은 군사적, 외교적, 경제적으로 전부 최상위 포식자로 군림하고 있는데요. 이 미국이 모든 분야에서 가장 높이 있을 수 있는 이유는 바로 달러입니다. 이 달러를 전 세계 기축통화로 만들면서 세계 경제의 중앙 지표가 되어버렸죠. 자, 그래서 미국의 경제가 흔들리면 전 세계 모든 나라의 주가가 흔들리는 거잖아요. 그쵸? 자, 그런데 최근 이 달러의 위상이 점차 줄어들고 있어요. 바로 암호화폐 때문이죠. 처음 비트코인이 출시했을 때에는 전 세계 모두가 말도 안 되는 사기극이라며 멸시하고 무시했죠. 하지만 지금의 암호화폐는 한국이나 일본, 중국 이렇게 나라 각각이 아닌 전 세계의 경제 지표가 되어주고 유동성도 뛰어나고 모든 화폐로 거래가 가능한 투자 대상이 되어버렸죠. 자, 종이를 잃어버릴 걱정도 금고에 쌓아두며 자리를 차지할 걱정도 없이 말이에요. 하지만 미국 바이든 정부에서는 이 암호화폐에 대한 부정적인 입장으로 개입을 하면서 규제를 강화해 왔어요. 자, 그러자 암호화폐 투자자들은 공화당의 트럼프 쪽으로 기울었고 최근에는 달러의 가치까지 점차 떨어진다는 소식도 들려왔죠. 이 상황에서 민주당에서는 카드를 꺼냅니다. 바이든 후보를 내리고 해리스 부통령을 후보로 올리죠. 그리고 해리스 후보는 암호화폐인들의 민심 잡기에 나섭니다. 정리를 좀 해보자면 달러의 가치를 위해 암호화폐를 규제하던 미국이 새로운 대통령 후보자들로 인해 그 규제를 완화하고 받아들이게 될 거고, 그로 인해 암호화폐는 지금보다 훨씬 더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된다면 문제가 하나 있죠. 바로 미국의 부흥과 강대국으로서의 면모를 보여주는 달러. 이 암호화폐가 계속해서 가치가 올라간다면 이 달러의 가치는 계속해서 떨어질 테니까 말이죠. 와, 그러면 미국이 경제 패권을 내려놓는 건가? 아니죠. 절대 그렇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러면 미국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저도 이 모순되는 부분이 계속해서 마음에 걸려서 온갖 자료들을 전부 찾아봤는데요. 드디어 제가 이 연준의 공식 홈페이지에서 어마어마한 자료를 찾아냈습니다.
이 자료는 Summary of Economic Projections, 그러니까 단순한 그냥 경제 전망 요약 보고서인데요. 이 최근 구월에 에프오엠씨 이후 나온 정말 따끈따끈한 최신 서류입니다. 이 밑으로 내리다 보면요. 어, 쭉쭉 내려가다 보면 아, 네, 여기 있네요. 자, Figure four Financial Accessibility of Cryptocurrency. 자, 암호화폐의 금융 접근성에 대해 그래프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첫 번째 표의 제목 여기 보시면은 Cryptocurrency Ratio According to Interest Rate Fluctuations. 자, 금리 변동에 따른 암호화폐 비율을 좀 보여주는 그래프네요. 이 금리가 떨어지면서 이 암호화폐 비율은 분명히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암호화폐가 점차 이 안전자산으로 귀속되는 것에 대한 사람들의 기대 심리가 반영되었다고 볼 수 있겠죠. 자, 다음 페이지를 좀 보면요. 네, 이 통화 가치의 몰락과 물가 상승률, 이 인플레이션 레이트가 물가 상승률이거든요. 물가 상승률의 상관관계. 자, 첫 번째는 자, Financial Accessibility of Currency, 통화의 이 재정적인 접근성이네요. 자, 현재 달러의 재정적 접근성이 이 올해 들어 이천이십사 년 올해 들어서 계속된 하락세를 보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보면은 인플레이션 레이트, 물가 상승률이죠. 자, 달러의 가치는 이천이십사 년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데 이 물가는 이천이십사 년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이 물가 상승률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다음 페이지를 보면 이 Future Indicators of 씨비디씨 Conversion of Key Currency, 드디어 이 내용이 나옵니다. 이 씨비디씨 기축통화 전환 향후 지표, 이런 식으로 써 있는 건데요. 이 에프오엠씨에서 나온 연준의 공식 서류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씨비디씨 기축통화 전환에 대한 말이 있는 거예요. 심지어 이천이십팔 년, 즉 삼 년 안에 이 그래프처럼 안정화를 시키겠다라는 말이에요. 자, 어떤 암호화폐를 씨비디씨로 만들어서 삼 년 안에 안정화를 시키겠다는 걸까요? 그리고 씨비디씨 암호화폐가 기축통화가 된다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자, 다음 페이지까지 보겠습니다. 네, 나왔네요. Reserve Currency Candidates and Availability. 자, 이게 예비 통화 후보와 적합성, 어떤 가용성 이렇게 말을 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이 에프오엠씨에서 이 씨비디씨로 전환할 암호화폐 후보를 미리 정해놨다라는 겁니다. 이 candidate 후보, 이거 compatibility 적합성, 그다음에 possibility 가능성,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 이 미래 가치에 대한 것들이 전부 다 이 표에 나와 있습니다. 이 후보로는 리플, 테더, 유에스디씨까지 있네요. 리플은 피이, 즉 이 Pending Evolution, 이게 보류라는 뜻이고요. 자, 이 테더와 유에스디씨는 티비디, to be determined, 미정, 즉 제외를 시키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 모자이크 되어 있는 이 코인은 저도 처음 보는 정말 생소한 코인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유일하게 이 eligible, 적합 판정을 받았고 가능성 또한 팔십칠 퍼센트가 넘으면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사백구십 퍼센트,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에는 무려 구십팔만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예측하고 있네요. 정말 놀랍지 않으신가요? 저도 정말 놀라서 당장 이 코인에 대한 정보를 찾아봤는데 정말 놀랍게도 그 비밀은 우리나라 거래소인 업비트에서 풀렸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업비트에 상장 예정되어 있는 코인이었던 거죠. 그래서 저는 정말 혹시나 하는 마음에 전 세계 유명 코인 거래소를 전부 검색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미국의 코인베이스, 중국의 후오비, 유럽의 비트스탬프, 일본의 비트플라이어, 인도의 와즈르엑스, 두바이의 바이비트 등등 전 세계 유명 거래소에 전부 십일월 상장 예정 코인으로 올라와 있었습니다. 저 정말 너무 놀랐어요. 그리고 유일하게 바이낸스 거래소에는 현재 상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자, 이 차트만 살짝 보여드리면 이 현재까지 안정적인 지표를 가지고 있고 현재 가치로 한화 일 원도 안 하는 금액이죠. 이 안정화 목표가 아까 이천이십팔 년이었는데 미국에서 무려 구십팔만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예측하고 있는 코인. 그리고 정말 놀라운 사실은 지금 현재가에서 구십팔만 퍼센트가 상승한다면 일 달러의 가치인 천삼백오십 원에 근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미국에서 앞으로 삼 년 안에 암호화폐로 만든 기축통화를 만든다는 게 기정사실화된 거죠. 이걸 발견하고 전 정말 너무 기뻤습니다. 제가 드디어 여러분에게 정말 좋은 정보, 졸업할 수도 있는 완벽한 정보를 얻었다는 사실에 이 코인에 대한 내용을 유튜브로 촬영하고 업로드를 했는데 미 정부와 관련된 내용이고 이 연준의 서류를 공개해서인지 유튜브 측에서 경고를 보내왔습니다. 이 코인을 직접적으로 올리면 또다시 경고를 받게 되고 그러면 제 채널이 아예 사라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내용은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만 따로 공유해 드릴게요. 예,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팔이사삼 구이삼삼 여기로 미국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지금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이라고 생각하고 해당 내용의 세부 정보들 그리고 코인명과 코인 관련된 내용들 전부 다 알려드릴 겁니다.
해당 코인 스테이블화로 일 달러까지 올릴 거고 전세계 사용을 위한 이티에프까지 추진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위 내용은 전부 연준의 공식 홈페이지에 있어요. 이건 공시 내용으로 포함할 수밖에 없는 내용이니까 연준에서도 아마 당연히 그래서 올렸겠죠. 그리고 아까 차트를 보셨다시피 이를 본 소수의 트레이더들은 이미 매수를 시작했습니다. 이 연준의 공식 홈페이지에 대놓고 있지만 우리가 정부 홈페이지에 가서 모든 서류를 체크하지는 않잖아요. 그쵸? 자, 사실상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지 못하고 있는 코인이죠. 그리고 이 코인은 미 대선 직후 전 세계 모든 거래소에 상장되며 엄청난 상승을 시작할 것이기 때문에 정말 지금이 아니면 기회가 없습니다. 연준의 입장이 조금 이해가 가네요. 이 갑작스런 상장이 아닌 이미 홈페이지에 공시되어 있는 내용이다라고 하겠죠. 추후 뒷말이 생기지 않도록 선 조치해 놓은 것으로 판단이 되네요. 저도 이제야 알겠습니다. 자, 이 코인이 미국으로 인해 엄청난 상승을 하더라도 조작이나 루머에 휘말리지 않도록 연준에서 미리 손을 써둔 것이겠네요. 이 문자로 보내주시는 분들은 제가 확인 작업이 어느 정도 시간이 좀 걸리다 보니까 해당 내용 조금이라도 빠르게 얻고 싶으신 분들은요, 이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눌러보시면 제 링크가 나오는데요. 이거 누르시고 간단한 본인 인증만 남겨주시면 더욱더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어, 요즘 저를 사칭하는 악질업자들이 정말 너무너무 많아졌는데요. 제가 아무리 조심해봐도 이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셔야 이 악질업자들을 뿌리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절대로 금전을 요구하거나 이 멤버십 가입을 유도하거나 하지 않으니까요. 혹시라도 저를 사칭해서 그런 요구를 받으신다면 저에게 바로 연락 주시면 제가 확실하게 처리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유튜브 수익으로도 충분하고 그저 여러분이 제 영상을 보시고 고맙다, 덕분이다 하시는 걸로도 저는 너무나 감사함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좋은 영상, 더 많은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친절한 코인 선생 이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